안녕하십니까. 하나교회 고등부 Remnant 교사 부모님들, 우리 이 밤에는 주일 강단 말씀 가지고 함께 묵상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마태복음, 신약에 있는 성경을 가지고 강단에서 정리해 나가겠다고 우리가 말씀 받았습니다. 제목은 가장 현실적인 약속, 가장 현실적인 약속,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처음 오실 때 임마누엘로 오셨어요. 근데 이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한다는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인간이랑 함께 하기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으셨죠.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을 임마누엘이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복음의 내용과 복음의 본질, 그 자체가 임마누엘을 얘기하죠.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의 배경은요, 이 세리 마태가, 즉 로마 정부의 그 당시에 이런 세관으로 일하던 세리 마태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걸 기록을 할 때 유대인을 대상으로 기록을 했죠. 유대인에게 이 복음을 이제 증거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이 왕으로 오셨다. 왕의 족보를 중심으로 기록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셨다. 이거를 마태복음에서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주 강단을 딱 보시면 배경에 대한 얘기를 첫 번째로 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해석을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데 성경을 두고 해석보다 중요한 게 사실이라 했습니다. 사실. 왜냐하면 사실이 없으면 해석할 일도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는 것보다요, 그 안에 있는 중요한 사실들을 확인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기도하실 때는 언약의 성취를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나온 게 무엇입니까? 예언이 나오죠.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꿈에 나타나거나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시거나 우리에게 형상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예언하시고 말씀으로 나타나십니다.
열왕기상 19장 11절 12절에는 엘리야의 장면이 나옵니다. 당시에 이제 엘리야가 850명의 거짓 선지자와 싸우고 난 후에 로뎀나무 아래에 쓰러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천사가 와서 뭐 물도 주고 떡도 주고, 나중에 이제 11절 12절에는 여호와께서 거느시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 앞에 바람, 지진, 불도 있지만 그 이후에 세미한 음성으로 하나님이 역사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하나님은 예언하십니다. 말씀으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강단을 통해서 한 주간의 예고편을 주신 것이죠. 또 창세기 3장 15절에도 하나님이 예수님에 대한 최초의 예언을 하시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지니라. 상하게 하겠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 자체가 예언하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목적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 받았지 않습니까? 이게 성경의 말씀이니까 성취되는 게 원리고요. 근원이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말씀 잡는 것 자체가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 말씀을 내 현장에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말씀이 삶으로 연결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생각이 나야 되겠죠. 그러려면 말씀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주일 저녁에 받은 주일 강단 고등부 말씀은 꼭 정리하셔야 됩니다. 정리를 해야 내일부터 월요일부터 시작이 되고 월요일부터 잊지 않는 거죠. 많은 고등부 렘넌트들을 제가 이렇게 평일에 만나보면 한 주간 이제 고등부에서 받은 말씀 어떤 거 기억나 물어보면 잘 기억이 안 나요 얘기하는 친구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렘넌트도 오늘 이 밤에 한 10분만 시간을 투자하세요. 고등부에서 무슨 제목으로 무슨 말씀 받았습니까? 그거 잡는 거, 그거 말씀 기억하는 것 자체가 말씀이 성취되는 시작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언약의 대열 속에, 언약의 성취 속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목사님께서는 다말, 밧세바, 룻, 라합 이런 인물들도 드시고 또 이삭, 야곱도 인물 드시고 그러면서 얘기했습니다. 언약 잡은 한 사람은 절대 망하지 않는다. 언약 잡은 한 사람은 말씀이 언약인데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즉 언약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언약을 잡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붙드는 거다. 절대 망할 수 없다. 얘기하셨습니다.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다락방하고 미션홈하고 평일날 선생님들 연락받고 하는 거 중요하지만 혼자서 말씀 잡고 기도할 수 있다면 사실 그 부분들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혼자서 할 수 있다면 괜찮고요. 혼자서 할 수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거죠. 그래서 임마누엘의 축복을 회복해야겠습니다. 왜냐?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요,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고등부 말씀처럼 한 번의 신앙 고백도 중요하고요. 이 말씀 정리하고 말씀 보는 이 서밋 타임, 홀로 다락방, 정시기도가 너무 중요합니다. 이모저모로 여러분들 오늘 이 밤에 이걸 활용해서라도 말씀 잡고 기도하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그때 임마누엘 이 비밀이 회복이 되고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한 주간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성령으로 여러분들에게 역사할 겁니다. 그 어떤 것도 여러분들을 망하게 할 수 없고요. 모든 문제들이 무너지고 넘어갈 거고요. 여러분들 통해서 현장에서 길이 없는 사람들에게 길을 제시하는 참 삶의 목적이 있는 이번 한 주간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현실적인 이 시점에서 코로나 때문에 어렵다 막 말 많잖아요. 고3들 정신없잖아. 이 현실적인 내 현실 가운데 복음의 빛을 발하는, 그렇다면 이 복음을 묵상하고 조금만 생각한다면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복음이 확인되고 성취가 될 것입니다.
잠깐이라도 이 강단 말씀 잡고 우리 기도하고 여러분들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고 나면 한 5분간만 깊은 묵상하는 시간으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밤에 모든 렘넌트들, 부모님들, 교사분들이 가장 현실적인, 나랑 가장 관계 있는 이 복음 속으로 이 복음을 깨닫는 복음의 어마어마한 능력을 체험하는 밤 될 수 있도록 성삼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저는 내일 고등부 말씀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말씀 정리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